자, 오늘 해볼 것은 인도남자로 설화 클리어하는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특성은 저기 팔방자 특성 다 적고요. 증장 같은 경우는 8700 민첩이고 10감 6층, 그리고 금다리 같은 경우는 민첩 7600이 명왕궁이 없고요.
자, 혼돈.
10신속 6울에, 그리고 얘는 패시브 주몽이고, 얘 같은 경우는 귀탄, 얘는 바지라오, 댐증용 이렇게 넣었어요. 일단은 도깨비는 지금 못하고, 도깨비 같은 경우는 카운트 버그가 있기 때문에 지금 못합니다. 그래서 도깨비는 나중에 그게 소정이 되면은 그때 하도록 하고, 지금은 솔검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가끔씩 내게서도 군주의 자질이 느껴지는군.
0번 부대, 3번 부대. 쉴 틈 없이 가보자고. 2번 부대, 1번 부대, 0번 부대, 1번 부대, 0번 부대, 5번 부대, 2번 부대, 4번 부대, 5번 부대, 3번 부대, 2번 부대, 2번 부대,
저거는 이것만 피해주고 나머지는 가만히 있어도 돼요. 저거 불장판 없어지면은 다시 위치 잡고.
쉴 틈 없이 가보자고.
센데?
3번, 2번, 0번, 3번, 2번,
이거 스킬로 피해주고, 얘는 피가 좀 단단하니까.
3번, 0번, 2번, 1번, 3번, 2번,
생각보다 딜이 잘 들어가네요. 일단 템이 좋긴 한데.
3번, 2번.
60만 6133점. 60만 6133점 나왔고요. 지금 이게 조녀분들이거든요. 지금 이게 이거 세 분이 조녀분들인데, 근데 60만 6133점 이렇게 할 바에는 차라리 1려 써서 그냥 편하게 하는 게 좀 더 나을 것 같은데.